예, 법인사옥에서 이제 출발합니다. 오늘 한라산 단풍 그 동네 뒷산, 예, 한라산이라고 불리는 조그만 야트만 동네 뒷산 있어요. 거기에 가을 단풍 구경하러 가려고. 예, 그래서 전투화 쫙 착용하고, 예, 그리고 이제 법인사옥 빠빠이 갔다 올게. 예, 여기 한라산 그 동네 뒷산 입구 왔어요. 영실. 예, 백록담 가는 코스는 예약이 꽉 차서 어쩔 수 없이 일로 왔어요. 화장실 갔다 가야지. 예, 염실 탐방로 걷기 시작합니다. 지금 7시, 아침 7시 걷기 시작합니다. 단풍 구경, 아씨, 백록담 갔어야 되는데 예약이 안 돼서. <laughs> 아직 초입부인데 단풍이 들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단풍이라 부르기엔 약간 좀 미흡하고, 좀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한 3분의 1 정도 오른 것 같아요. 여기 살짝 살짝 단풍이 보이는 것 같아요. 올라오는 길이고, 이게 한라산 구름 낀, 아직 빨간색은 잘 안 보이는데 저런 누런색 단풍은 많이 들었네요. 근데 절정은 절대 아닌데 왜 절정이라고 뻥을 쳤지? 에이, 계속 올라가겠습니다. 예, 뭐 마찬가지로 계속 가고 있는데 <laughs> 빨간색은 아직 안 보여요. 그냥 누리끼리 하는 것만 보여요. 그래도 경치는 좋네요. 누리끼리 해도 계속 올라갑니다. 해발 1600m 지점. 아나시야, 왜 아직까지도 제대로 된 단풍이 없는 거야. 아이고, 거의 3분의 2 정도 온 것 같은데 아직까지 빨간 단풍은 없어. 저렇게 그냥 그 누리끼리 한 단풍만 있습니다. 거의 윗세오름 다 거의 다 와가는데, 예? 윗세오름 분기점 거의 다 와가는데 단풍이 없다. 단풍이. <laughs> 아이고야. 정상에는 이게 뿌였네. 곰탕이는 곰탕. 단풍이 없다. 윗세오름 거의 도착. 저거 백록담 저 넘어가. 예. 근데 아직까지도 단풍은 없다. 단풍은 없어. 윗세오름 도착. 하지만 아직까지 단풍은 없다. <laughs> 누가 오늘이 단풍이 최절정이랬어. 씨. 저게 백록담. 백록담의 남쪽 반대편이죠. 여기는. 아, 경치는 좋은데 단풍은 없다. 여기는 어디냐면은 남벽 가기 직전에 있는 방아오름 전망대. 저기가 백록담 있는 남벽인데 지금 곰탕이 돼가지고 하나도 안 보이네요. <laughs> 이제 오늘 날씨가 좋았으면은 남벽까지 다 갔을 텐데 날씨가 흐리고 비 내려 이제 지금 막. 아, 이놈의 일기예보는 못 믿는다니까. 그래서 남벽에 앉아갖고 요렇게 밀키스에다가 오이 하나 갖다 놓고, 예, 한라산 남쪽 정상에서 밀키스 한 잔.
아유, 역시 밀키스. 오이도 하나 먹고. <laughs> 예, 아무도 없는 한라산 남벽 정상에서 좀 쉬었고요. 이제 내려가야죠. 예. 뭐 밀키스도 먹었고 오이도 먹었고 한밭식당 가서 밥 먹으러 가야죠. <laughs> 비 내려. 아씨, 젠장 비 내려. 우산 없는데. <laughs>